아, 지금 시골집인데요. 아침에 춥다고 그랬는데 이렇게 이 얼음까지 얼지는 몰랐습니다. 아우, 손이 엄청 시렵네요. 아, 이렇게 빗물을 받아놓은 건데, 야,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아우 세숫대에 이렇게 얼음이 얼어 있고요. 아, 오우, 덕유산에는 덕유산 그 정상에는 눈이 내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예, 서리가 내려가지고, 이거 보십시오. 서리가 이렇게, 이게 서리가 내렸습니다. 간밤에 서리가 내렸습니다. 야, 오늘 동생하고 두릅산행 가야 되는데, 야, 산속은 완전 영하에 있을 건데 두릅이 이렇게 올라오다가 냉해를 입지 않을까, 예, 생각됩니다. 아, 오늘은 동생하고 고사리 두릅 꺾기로 했는데 동생이 지금 좀 이제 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올라왔습니다. 아, 고사리가 아유 실합니다. 이게 시골 자연산 고사리입니다. 자연산 고사리. 에, 오지 산골입니다. 오지 산골. 아, 지금 고사리들이 보면은 이 앞에 이렇게 많이 핀 것도 있고, 또 이번 비로 올라온 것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고사리 꺾으면서 올라가면서 또 저 능선 넘어 꼴창으로, 예, 두릅도 따고 오늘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아, 비 오고 난 다음에 이렇게 햇살이 따사롭게 지금 비치고 있네요. 예, 고사리들이 실하죠. 예, 하룻밤 사이에도 이렇게 훅 커버리는 게, 예, 자연산 고사리입니다. 아, 이거 진짜 아유, 통통하게 좋습니다. 아, 고사리 꺾을 때 이 촉감 있지 않습니까? 손맛. 우리가 그 바다낚시나 강낚시 할 때 그 손맛 있지 않습니까? 그런, 예, 맛이 있습니다. 안 해보신 분들은, 고사리 꺾는 걸 안 해보신 분들은 그런 느낌을 모르실 겁니다. 저는 어릴 적 때부터 어머니 따라다니면서, 예, 고사리 꺾고 또 해마다 이렇게 봄철이면 시골 내려와서 이렇게 꺾기 때문에, 예, 그 손맛을, 예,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이거를 아이고, 아니 총알이네, 총알. 아, 여기 총알인데 약간 여기는 음지입니다. 아, 이 앞에는 이렇게 피어 있고요. 이렇게. 아, 이렇게 어느 정도 성장을 했고요. 예, 어제 저 밑에서 조금 보고 집으로 갔는데요. 어저께 시간이 너무 늦고 비가 와가지고 오늘은 이쪽으로 계속 가면서 꼴창 쪽으로 볼 겁니다. 아직 어린 두릅이고요. 아, 이것도 조금 한 3, 4일 더 있어야 할 것 같고요. 아, 여기는 다 성장을 했네요. 이 앞에도 성장을 했고요. 여기가 햇빛이 오지는 안 들고 정오 지나야 햇빛이 드는 곳입니다. 저 앞에 햇빛 드는 곳으로 이동하면서 보겠습니다. 예, 아직 작네요. 작아. 아, 여기는 대체적으로 해를 좀 늦게 받는 곳이라서 그런가 아직 작네요. 한 4, 5일 정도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여기도 보면은 그동안에 두릅들이 씨를 많이 퍼뜨려 가지고 이렇게 작은 두릅들이 많습니다. 아, 여기는 그래도 어느 정도 두릅들이 컸습니다. 이렇게 보면니까 어느 정도 두릅들이 컸습니다. 예, 이 정도 조금 작은데 그래도 이 정도면 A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아직은 여기가 저희 시골 산 여기 항상 4월 20일 정도, 빨라야 한 17일 정도 이렇게 오고 그랬는데, 올해는 지금 오늘이 4월 8일이니까 엄청 빠른 겁니다. 이렇게 보니까 두릅이 고사된 것도 있고요. 아직 싹을 못 올린 것도 있고, 지금 금방 아까 A급 두릅, 참두릅이죠, 참두릅 지금 채취를 했습니다. 아, 진짜 완전 A급이죠. 진짜 이거 어저께 데쳐서 먹었는데, 어저께 채취한 거, 아, 진짜 맛이 아주 죽입니다, 죽여. 어머니도 좋아하시고 그래서 저도 아주 기분이 좋았습니다. 동생이 이제 도착해서 식사하고 지금 이제 올라오고 있답니다. 이제 만나가지고 같이 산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고비가 실하죠? 여기 오면은 고비가 이렇게 실한 것들이 많습니다. 이거는 고비 묵은 싹입니다. 저희 시골에서는 고비를 깨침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작년 묵은 싹입니다. 이런 걸 보면 이게 보면은 이렇게 있습니다. 고비가 깨침이. 저희 시골은 깨침이죠. 이렇게 깨침은 이렇게 실같이 생긴 거에 이렇게 있을 때가 연하고 좋습니다. 이제 이것이 실이 없어지고 이게 보면 옆에 있는데 이렇게 지금 실이 지금 하얀 솜털이 다 떨어져 나가죠. 이렇게 생기면은 억셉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되도록이면 채취 안 해야 됩니다. 근데 시중에서 막 판매하시는 분들은 막 그런 것도 채취를 해서 이렇게 삶아서 판매를 하시는데, 그런 거를 구입해서 먹으면 질깁니다. 고사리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이런 게 이게 굵고 큼에도 불구하고 이게 꺾으면은 그냥 바로 꺾여집니다. 연해 가지고. 근데 저렇게 핀 것을 이렇게 하면은 이거 억세서 잘 안 꺾입니다. 그 차이입니다. 그 차이. 아주 실하죠. 이게 참고비, 저희 시골에서는 깨침이라고 합니다. 맛이 좋은 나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이 앞에 보면은 이렇게 A급 두릅들이 이렇게 덤프 속에서 이렇게 지금 성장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A급 두릅이죠. 이 앞에도 A급 두릅이고, 저 위에도 A급 두릅들. 그래도 좀 큰 것들이 조금 보입니다. 아유, 다행입니다. 이제 잠시 영상을 멈추고 채취한 다음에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놈은 뭐 활짝 피었네요. 활짝 피었어. 예, 보십시오. 이건 뭐 그냥 활짝 피어버렸네요. 이때 이렇게 같은 골이라도 이 밑에 여기가 엄청 많이 이렇게 두릅이 나는 곳인데 지금 보니까 총알 수준입니다. 총알 수준. 총알 수준이라서 좀 큰 것도 있고요. 올해는 진짜 뭐라 그럴까요? 큰 놈은 크고 작은 놈은 작고 막 그러네요. 여기 왔을 때 평균적으로 거의 다 같은 사이즈로 이렇게 커 있거든요. 손바닥만 이렇게 쓰면 거의 다 손바닥만하게 다 커 있는데, 올해는 아무튼 봄이 빨리 시작돼서, 그런가 좀, 지금 크기 차이가 많이 납니다. 지금.
예, 한 30분 정도 이렇게 채취한 이 두릅입니다. 아, 아주 실하죠? 완전 A급이죠, A급. 이게 참두릅이면서 왕두릅입니다, 왕두릅. 예, 이 굵기를, 밑둥 굵기를 보십시오. 이 밑둥 굵기. 이게 옆에 거하고 비교하면 틀리죠? 이렇게 굵은 이 왕두릅은 지금 이렇게 보면은 손바닥만 쳐 한 10cm 되는데 이게 다 큰 게 아닙니다. 한참 더 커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굵기가 작은 걸 해가지고 작은 거 두릅들은 한 이게 8에서 10cm만 되면 A급인데 왕두릅은 더 커야 됩니다. 한 15에서 20cm까지 큽니다. 그래도 그걸 A급이라고 합니다. 왕두릅이 그렇게 큽니다. 왕두릅은 더 커야 식감도 좋고 그렇습니다. 지금 동생이 지금 오고 있어서 지금 천천히 지금 이렇게 지금 채취를 하고 있습니다. 고비도 지금 뜯고 있고요. 좋습니다. 싱싱합니다, 아주. 여기 지는 엄청 컸죠. 이 앞에도 그러고요. 여기도 그러고, 여기도 그러고. 이렇게 보면 이게, 이거는 가시두릅인데 밑둥이 가늘지 않습니까? 이게 나무가 작아서 그럽니다. 두릅나무가 크게 되면은 밑둥도 굵습니다. 그리고 참두릅나무, 그러니까 왕두릅나무가 밑둥이 굵습니다. 그래서 같은 사이즈라도 왕두릅은 한번 15에서 20cm까지 커야 그게 A급입니다. 아마 10cm 미만으로 컸을 때 그거 따면, 지금 손해입니다. 손해. 왜냐면 왕두릅은 한참 커도 연하고, 좋습니다. 이런 건 이제 이렇게 지금, 두릅나무가 작은 데서 이렇게는 밑에 밑둥에 해갖고 씹는 맛이 별로 없습니다. 맛은 있는데, 여기도 있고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여기는 두릅들이 A급으로 이렇게 성장을 했죠. 오늘 아침에 얼음도 얼고 서리가 내렸습니다. 그래갖고 지금 산속 온도가 진짜 가을 날씨 같습니다. 가을 날씨. 늦가을 날씨 있죠? 예, 늦가을 날씨 같습니다. 이야, 여기 지금 A급. A급 두릅입니다. A급 두릅. 야, 여기 이렇게. 진짜 아까도 제가 설명했다시피 이게 전체적으로 이 정도 크기면 같은 이렇게 두릅나무 이렇게 있으면은 어느 정도 같이 커야 되는데 저건 총알이고 여기는 또 크고 또 중간 사이즈고 이렇게 중구 남방으로 이렇게 지금 컸습니다. 이게 아마 진짜 날씨 탓입니다. 날씨 탓. 기온이 들쭉날쭉 해가지고 한번 또 채취해 보겠습니다.
예, 동생이 지금 채취하고 있습니다. 저 앞에도 두 개 있고. 아, 여기 지금 꼴창이 이제 따뜻한 곳입니다. 따뜻한 곳이라서, 아, 지금 이렇게, 예, 또 왕두릅, 참두릅에서 왕두릅이 엄청 컸습니다. 아주 실하게 컸습니다. 그래서 지금 채취를 하고 있습니다. 그 위에 그 앞에 하나 있잖아요. 그 앞에, 그 나무에. 야, 엄청 큽니다. 아주 크고 좋습니다. 예, 동생하고 여기 대충 둘러보니까 아직 총알순이 많아가지고 반절만 들고 이제 하산하려고 합니다. 예, 하산하려고 하는데 이게 깨침이, 아, 이거 대물 깨침. 이게 고비죠? 고비. 아, 완전히 이거 대물이네요. A급. 예, 고비. 지금 이렇게 채취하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제 내려가면서 한번 또 고사리를 있으면 한번 채취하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비가 오고 난 다음에 이렇게, 예, 하늘도 맑고 따뜻합니다. 근데 지금 찬바람이 계속 붑니다. 아침에 얼음도 얼고 서리도 내려가지고요. 아, 보니까 이제 두릅도 거의 10분의 2 수준밖에 안 나왔습니다. 그 고사리도 뭐 이렇게 많이 나오지도 않고요. 이제 하산하려고 합니다. 예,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누르시면, 예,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